사실 오랜 기간 기다렸던 반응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길 기대했습니다. 국힘 사무총장인 성일종은 이른바 VIP 격노설과 관련해 대통령이 문제가 있다고 격노하면 안 되나, 격노한 게 죄인가라고 말했습니다. 웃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지금까지 이걸 부인했습니까? VIP 격노설은 핵심 쟁점이자 원인입니다. 윤석열이 해병대 수사단의 조사 결과에 화를 낸 후 이종섭 당시 국방장관이 이미 결재한 수사 기록에 경찰 이첩이 보류 회수됐다는 게 박 전 당장 측 주장이고, 이건 이미 사실로 밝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관련해서 오늘 민주당이 긴급 기자회견을 한 부분에서 이 부분에 대한 팩트체크가 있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 격노를 했다는 거 이후에 언론 브리핑이 취소가 되고 그리고 이첩 보류 지시가 해병대 사령부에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때 정종범 해병대 부사령관이 이종섭 국방장관이 주재한 회의에 당일 참석해가지고 메모를 해왔죠. 장관 지시라면서 한 9개 조항을 메모해왔는데 거기에 보면은 눈에 띄는 게 휴가라는 겁니다. 근데 그 휴가가 누가 보더라도 이제 임성근 사단장과 관련된 휴가이거든요. 전날 이종섭 국방장관까지 해병대 사령관이 보고한 다음에 임성근 사단장을 그 직책에서 이제 직무 배제를 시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격노한 그날에는 임성근 사단장이 출근을 안 합니다. 직무 배제가 됐기 때문에. 근데 그 지시가 내려온 다음에 임성근 사단장이 갑자기 이제 휴가, 직무 배제가 아니라 휴가 처리를 그날 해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1사단장 직무에 복귀를 합니다. 그리고 이종섭 장관은 그날 우즈베키스탄 출장을 가는데 출장을 가면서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현지에서도 계속 해병대 사령관한테 전화해갖고 임성근 사단장 정상 근무하고 있느냐. 지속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4번 정도 확인했다는 것으로 제가 언론 보도에 본 것 같아요. 왜 출장 중인 국방장관이 사단장 정상근무 여부를 그렇게까지 챙기겠습니까? 대통령 지시나 격노에 의한 거가 아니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정황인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 격노는 그거의 포인트나 목적은 전부 임성근 사단장 때문이다. 거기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충분히 합리적 의심이고 지금 관련된 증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윤두창이 이처럼 사실과 다른 주장을 동원해 거부권 행사를 정당화하려 애쓰는 이유야 누가 모르겠습니까? 여러 이유를 들고 있지만 실상은 특검이 도입되면 자신의 수사 외압 의혹 실체가 낱낱이 드러날까봐 어떻게든 핑계를 찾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윤이 이토록 두려움을 갖는 건 그동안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적이 전혀 없다고 주장해온 것과 달리 갈수록 외압 행사 정황이 뚜렷해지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지난 9일 기자회견에서도 그 일단이 드러난 바 있습니다. 다음에 문답을 통해서였습니다. 한국일보 기자는 명확하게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께서 국방부 수사 결과에 질책을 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윤은
왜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을 해서 이런 인명사고가 나게 하느냐, 이렇게 좀 질책성 당부를 한 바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동문서답이죠? 기자는 명확하게 VIP 격노설을 말했지만 두창이는 왜 무리하게 구조를 진행했느냐를 질책했다고 전혀 엉뚱한 시점에 일에 대해 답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관련된 문제이고 여러 매체에서 무수히 다룬 사안입니다. 못 알아들었을 가능성은 제로라고 봅니다. 이건 결국 검사 출신이니 아는 겁니다. 이거 문제가 되는 걸 아니까 의도적으로 동문서답을 한 것이고 결정적으로 smoking gun이라 판단한 것입니다. 물론 SBS 보도가 윤석열 봐주기성 보도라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종섭의 황금폰이 열리기 시작하는 순간 이 게임은 끝났다고 봅니다. 가능하면 그 순간이 하루빨리 다가오길 기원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